예! 이따 줄게. 동물입니다.
왜? 왠지 어려운 거 나올 것 같아.
길이? 알파카?
우와. 우와.
잘한다. 한 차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죽을 것 같아. 박쥐?
정답.
그냥 소리가 근데 쉬운데?
아니 근데 스컹크.
우와.
오.
아기 상어? 코뿔소? 악어? 정답. 소리 내면 안 돼요?
뭐야? 다 말고 봐도 모르겠는데. 아니 저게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혜림이가?
소리 내면 안 돼요?
이거 어렵다.
진짜.
지금 도우미 언니는 못 해봐가지고 남은 친구들이 문제를 추가로 내주고 있습니다. 쟤네 장난 아니야. 쟤네 이렇게 진지하냐고. 우리 잘할 것 같나 봐.
그러니까. 제가
네. 최대한 가만히
내가 질문.
이거 나를 찍는 거 아니야?
주제는 속담입니다.
속담 나 모르는데? 지렁이도 밟으면 꿈꾸란다.
아, 소리 내면 안 돼?
캥거루? 닭 지붕 그거 개 나오는 거 속담. <laughs> 지붕 개 쳐다봐. 아니야 뭐지 저거. 순서대로 말을 해줘. 닭. 닭 쫓아. 닭 쫓는 개. 지랄. 닭 쫓는 게 지붕 쳐다본다.
정답.
오끼요. 닭. 닭.
아니.
토할 것 같아.
아니. 아까 이거 뭐야? 걔 뭐야? 얘.
집. 돌다리 두들기면 두들기면 간다.
아니.
아, 늑대. 늑대의 유혹.
아니, 아니야. 패스.
패스. 방귀 너는 성낸다. 똥 싸.
개. 똥개가.
너무 무식한 거 아니야, 나?
똥 묻은 게 겨 뭐라 한다.
맞아, 맞아, 맞아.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게 뭐라 한다.
정답.
해가 떴어요. 때려. 원빵.
나도 뭔지 모르겠어.
마동석. 고추. 파도 출렁출렁. 파도가 커요. 큰 파도가 밀려온다. 돌고래. 돌고래 펀치. 돌고래 고래 싸움에 세우고 터진다. 빨리빨리. 불쌍해. 식은 죽 먹기.
오.
방구. 아.
아, 두루마리.
두루마리유지? 아, 길어. 줄이 길어. 줄이 길면 밟힌다. 똥꼬줄. 그게 뭐야? 꼬리가 길면.
아까 그 문제 한 문제 남았던 거 가겠습니다. 여기 팀 빠른데?
개. 어딨어? 지붕 밑에 있지. 때려. 아, 망치질 한다는데 뒤에가? 소야?
소리 내도 된다.
소, 소.
어머.
5분 넘었어. 소, 소, 소. 소 잃었어. 소 잃고 외양간 고쳐.
오, 정답.
대박.
오, 영화내가 1등인 거
끝이야? 이름으로 지혜, 정은, 혜진이 구호예요. 셋이 결승전이야. 두 명 뽑혀야 돼요. 음식은 어려우니까 만드는 과정부터 할게요.
오랑우탄?
닭게닭. 닭을 잘라.
정은 닭도리탕. 땡.
우와. 나 저건 줄 알았어. 삼계탕.
땡. 기회는 일단.
형 아니야?
지혜, 찜닭.
정답.
그럼 이제 둘이.
둘이서 이제 결승전.
자꾸 뭘 써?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냐?
정은? 파전? 정답.
우와.
두 명.
우리 팀.
이거는 로맨 틴트예요, 그냥.
와. 눈치
와, 지혜 부적 뽑기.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야, 글씨 대박이야.
와.
어? 똑같아. 똑같아.
놀랍도록 신기하게 행복한 하루.
우와. 귀엽다, 우리.
진짜?
다 그러지 않을까?
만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머리.
맞지?
내 주변에 머리를 하는 사람도 혜린이밖에 없고
응.
어, 그래.
사진 찍는 사람도 언니밖에 없고 미술하는 사람도 미네 언니밖에 없고.
어, 나밖에 없고, 맞아. 아, 배불러. 이렇게 하는데, 안. 시작하게 아니야?
취침 자리 정하기 사다리 게임.
어때 안 해도 돼요? 응.
아, 나 방바닥이야.
난 뭐야?
어.
어, 나 침대다.
난 뭐야?
어.
나도 침대다.
나 방바닥이야. 그건 누구야?
침대.
한 명 침대 옆 바닥 누구야?
나.
침대 앞 방.
뚜루뚜 이렇게.
아직도 게임이 남았습니다.
나한테만 이기면 된다. 가위바위보.
아, 졌다.
이렇게 두 개 남았어.
비겼어. 몇 명 안 남았어.
가위바위보. 오, 다시. 가위바위보.
드디어 처음 탔다.
드디어.
은영이 선물 탔다. 선물 탔다.
띠띠띠.
우와.
롤라롤라. 어, 아까 패디, 패디.
빤스 아닌가요?
열어보세요.
궁금해, 궁금해. 우와, 뭐가 이렇게 많아요?
우와.
샀어.
구경표?
오는 길에 사왔어.
어머, 뭐 매력 있는데?
아, 이
구경표.
구경표야?
그래서 물
꼴등 왜?
꼴등 왜?
꼴등
언니한테 져야 되는 거야?
뭐 또 있어?
되게 작은 뾰띠한 거. 가위바위보.
아, 비겼어.
아, 이겼어.
나도 졌어.
정훈이다. 꼴등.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
또 구경표지.
앉아주려.
그래. 맞아.
와, 청첩장 진짜
장치.
와.
2시 28분에 주는 건 좀 그래.
그니까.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레몬?
치읓 리을.
치읓 리을?
차량.
와.
우와, 그럼 너가
칠레.
몰라?
어, 1등 하기 아니었어?
초록.
왜 끝까지 우아로 해?
그래, 너 한 표야? 아, 그러게 말이야. 뭐야? 히읗, 이응.
하이. 아.
화약.
어, 뭐야? 되는 거.
이거
끝났네?
맞아, 좀
간단하게
너무 간단하다.
이영한.
간단하니까 세 판 더 해.
그래.
그래. 지읒, 지읒, 기역.
지읒 지읒 기역?
자전거. 자전거.
우와, 뭐야?
오.
떼떼떼떼땡.
시읒, 티귿,
어?
시오?
비읍.
시오?
사탕봉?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시우 식탁보.
어.
와.
우와.
르르 르르르르.
압도적이다. 우와.
우와. 어 진짜 에, 뭐야?
그래도 우리 뭐 하나씩 다 받긴.
뚜루루루루루 아무것도 없어.
언니 아까 내가 뭐 그래.
립글로스 받았다. 예.
재밌었어, 재밌었어.
중요하다.
그 근처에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이제 강릉에서 엄마를 만났댔잖아. 그때 엄마가 오늘의 엔딩.
얘 얼마죠?
얼마죠?
챙겨가기. 메이크업 시간.
좀 들어.
맞아.
우리 그때 얘기한 적 있잖아. 섹시.
그 옛날 이의정 알아?
맞아. 이거 삐삐인데 머리 다 이렇게 언니 그 느낌이다
아, 맞아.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차 타고 간 게 아니? 그럼 차 여기다 잠깐
안녕, 즐거웠어요. 미안해, 먼저 가서.
왜? 아니야, 괜찮아.
재밌게 놀아.
아, 겁나 가까워.
아까워, 여기가.
주방역보다
집으로 갑니다.